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셀루미 프로페셔널 삼각대 셀카봉으로 멋진 사진을 고급형 디자인의 놀라운 74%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스마트폰 촬영을 더욱 쉽고 즐겁게 만들어줄 완벽한 파트너입니다. 4위입니다. 셀루미 메가스틱으로 멋진 사진과 영상을 간편하게 셀카봉, 삼각대 기능에 최대 171.7cm까지 늘어나 원하는 구도로 촬영 가능해요. 지금 39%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셀루미 하이엔드 2인치 1 블루투스 삼각대 셀카봉, 놀라운 60% 할인 혜택. 튼튼한 130cm 길이와 편리한 리모컨으로 완벽한 사진과 영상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셀루미 삼각대 세트, 놀라운 60% 할인 기회. 최대 158cm 높이 조절과 편리한 리모컨으로 완벽한 촬영을 경험하세요. 39,800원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제노브 자력강화 셀카봉 삼각대가 놀라운 가격으로 맥세이프 기능의 2인치 1 디자인까지 갖춘 MT3000W 모델을 지금 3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사진 촬영, 영상 제작에 최적화된 이 제품.